안녕하세요. 중앙해장에 다녀왔습니다. 음식만 보실 분은 삼 분으로 가시면 됩니다. 중앙해장 위치는 삼성역 주변에 있어요. 삼성역이랑 가까워서 대중교통 접근성도 좋은 편입니다. 바로 주변에 코엑스가 있어서 먹고 가서 놀기에도 좋아 보이네요. 음, 중앙해장은 마장동에 있는 중앙축산에서 운영을 하는 곳이에요. 마장동에서 고기를 취급하는 업장인데 그 중에서 한우 부산물을 전문으로 취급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해장국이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보통 이렇게 도매하는 곳이 소매를 하게 되면 퀄리티적인 부분에서 장점이 생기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전문 분야의 확장인 느낌이라 좀 더 믿을 만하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물론 재료가 좋은 거랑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게 완전히 일치하는 건 아니지만 재료가 좋으면은 맛이 좋을 확률이 높긴 하니까요. 아무튼 그래서 중앙해장은 중앙축산에서 오픈한 곱창전골 전문점입니다. 제가 오픈했다고 하니까 문 연지 얼마 안 돼 보이는데 여기가 이천십육 년도인가 오픈한 곳이에요. 이제는 은근 시간이 흘러갔네요. 여기 처음에 오픈했을 때는 시간이 상관없이 사람이 하도 많아서 저녁에는 못 가겠다 싶었던 곳인데 여기도 요즘에는 그렇게 매일매일 사람이 많지는 않습니다. 많지는 않다고 그래서 웨이팅이 없는 건 아니고요. 식사 시간 말고 좀 한산한 시간대에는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정도로 된 것 같아요. 점심이나 저녁에는 아직도 방문객이 상당히 많고요. 아무튼 그래서 여기가 곱창 전골을 판매하는 곳인데 전골 말고 다른 것도 팔아요. 점심에 먹기 좋은 해장국이나 내장탕이나 고기들도 있고요. 그런데 저는 여기를 곱창 전골로 기억을 해서 갈 때마다 전골을 먹고 있습니다. 이날 갔었던 삼성역 주변에 있는 곳이 본점이에요. 어, 그런데 사실 저는 요즘에는 이 본점을 잘 가진 않아요. 별로라서 안 가는 거는 아니고 별로면은 안 올렸겠죠. 중앙해장이 지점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지점에 가서 포장으로 가지고 와서 먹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지점들이 독특한 게 가서 먹을 수 있는 그 형태가 아니고 포장만 가능한 지점들이 많아요. 다른 곳들은 제가 안 가봐서 잘 모르겠는데 저는 압구정에 있는 곳이랑 금호에 있는 곳을 주로 갑니다. 여기는 다 포장만 하더라고요. 예전 같으면은 그 포장보다는 가서 먹는 걸 선호했을 텐데 요즘에는 뭐 포장도 상당히 익숙해져서 괜찮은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가서 먹으면 육수도 리필이 되고 부족하면은 내장탕도 넣어 먹어도 되고 해서 좋은데 포장으로 가지고 오게 되면 육수 리필이 쉽진 않겠죠. 아무튼 곱창전골 먹고 싶을 때 가는 곳입니다. 곱도 잘 살아있고 간도 꽤 잘 맞아서 맛있어요. 대신 이제 그 저렴하게 가성비 있다고 느껴지는 곳은 아니에요. 가격은 좀 있는 편인데 그래도 맛있어서 가게 되는 그런 쪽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중앙해장입니다. 저는 이날 평일 오후 세 시쯤에 도착을 했어요. 예전에는 평일 오후 세 시도 그냥 사람이 꽉 찼는데 이제는 안 그래서 다행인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저처럼 포장해서 먹는 사람들도 많아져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이거 보니까 지점이 좀 늘어서 어, 많아졌네요. 전국에 퍼져 있는 거는 아니지만 제 동선상에서는 그래도 가까이에 있어서 다행입니다. 인테리어는 이런 식이에요. 끝부분이 오픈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개인적으로 식당 주방 보이는 거를 좋아해요. 안쪽 사정이야 모를 일이지만 보이면은 좀 더 나은 게 있긴 하니까요. 제가 앉은 자리는 나름 창가석입니다. 화단이 잘 보이네요. 메뉴판입니다. 해장국이랑 내장탕 등이 있고 곱창전골이 메인입니다. 저는 곱창전골 중이랑 한우 양지수육 중을 주문했어요. 술은 참이슬.
처음 세팅입니다. 깍두기랑 김치가 기본찬으로 나오고 왼쪽에 우동사리도 하나 나왔어요. 저거는 전골이나 수육을 주문하면 하나씩 나옵니다. 우동이 저게 약간 불어 있어요. 나중에 넣을 때 보면은 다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거는 이제 곱창 전골 중 버섯들이랑 쑥갓 같은 애들이랑 같이 오른쪽에 양념된 곱창이 올려져 있어요. 항상 맛있게 먹고 있지만 이게 나오는 순간은 여기가 가격대가 있긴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곱창만 두 배 같은 메뉴나 곱창 사리 추가 같은 메뉴가 있어도 좋을 텐데 그거는 없습니다. 이거는 같이 주문한 한우 양지수육. 테이블에는 화구가 하나라 이모님의 버너를 하나 더 가져와 주시고 그 위에 올렸습니다. 둘 다 바로 먹기보다는 끓이고 먹는 게 좋아요. 수육이 다 익어 있긴 한데 따뜻하게 만들어서 먹으면 좀 더 괜찮습니다. 곱창도 다 익어서 나오긴 해요. 이게 다 익은 건데 그래도 바로 먹는 것보다는 전골답게 끓이고 나서 국물이랑 같이 먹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대로 먹으면 맛있을라 모르겠는데 다음에는 한번 이대로도 먹어봐야 되겠어요. 안쪽에 양념장도 같이 있습니다. 배추랑 쑥갓이랑 이런저런 애들이 있는데 이것도 그렇고 곱창도 그렇고 바로 먹을 수는 있지만 바로 먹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음식은 나왔지만 기다려야 하는 거죠. 십 분 이상 기다려야 되는데 배고플 때 보면은 이게 삼십 분처럼 느껴질 때도 있어요. 도대체 언제 먹는 게 제일 맛있는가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국물을 위주로 먹으려면 좀 많이 끓이는 게 좋은데 그럴 때까지 기다리기가 힘들죠. 괜히 옆에 있는 깍두기를 집어먹기에는 좀 아쉽고 빈속에 술을 마시기도 좀 그렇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 오면 같이 주문하는 게 이 양지 수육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다 익어 있긴 하지만 또 바로 먹기보다는 조금 끓은 다음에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기다려야 되는 건데 그래도 곱창전골보다야 빨리 먹을 수 있습니다. 양지는 보통 국거리로 많이 사용하는 부위예요. 구이용으로 사용하기에는 등심이나 안심에 비해서 좀 많이 밀리죠. 그래서 보통은 미역국 같은 데 넣어서 국물 내기용으로 사용하거나 장조림할 때 사용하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기름기 많은 부위들에 비해서는 살짝 퍽퍽하다는 느낌이 들긴 하는 부위예요. 그래서 이렇게 수육으로 먹을 때도 완전 막 입에서 부드럽고 기름기가 잘 느껴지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먹냐를 생각을 해보면 이게 은근 그래도 맛이 있어요. 한우 기름기 많은 애를 잡으면은 또 많이 퍽퍽한 것도 아니고요. 나름 매력이 있는 부위예요. 가성비도 좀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수육 스타일인데 아래 국물이 있으면은 이게 또 국물이 괜찮습니다. 술을 많이 마실 때는 고기보다 국물을 더 먹을 때도 있어요. 미역국 육수 내는데 사용하는 거니까 국물을 더 맛있게 해주긴 하는 거죠. 야채들도 그렇고요. 이 수육이 나올 때는 저 대접 아래까지 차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그런 건 아니고 보이는 위쪽만 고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나오면 이게 상당히 괜찮은데 라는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계속 먹으면서 바닥에 드러나면서 이 적당히 괜찮은 데가 되는 메뉴예요. 양지 자체도 퀄리티도 괜찮고 그리고 바닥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 양이 또 그렇게 적은 건 아니기도 하고 수육은 백오십 그램 추가에 이만 원이니까 가격도 괜찮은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보통 올 때마다 먹고 있습니다. 대신 이게 이날처럼 어, 둘이 먹으려고 하면 이렇게 두 개를 다 먹을 때는 은근히 양이 많아요. 곱창 전골은 먹다가 뭔가 부속고기 같은 게 더 먹고 싶어질 때 내장탕 하나 추가해서 섞어 먹어도 좋거든요. 그런데 이날은 있는 것도 양이 좀 남아서 그렇게 못 먹어서 아쉬웠어요. 이제 먹다 보면 바닥이 보입니다.
생각보다는 바닥이 좀 많이 올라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채망 같은 걸 걷으면 아래는 국물이 또 있고요. 이대로 계속 국물 떠먹으면서 술을 마시면 되겠죠. 양지가 그렇게 비싼 부위는 아니지만 그래서 그렇게 가격 자체가 비싼 편은 아니라 가성비가 있는 것 같아요. 스지 같은 것도 같이 있으면 좋을 텐데 여기는 양지만 있습니다. 이제 다시 곱창전골입니다. 수육이 먼저 익으니까 그거부터 먹었고 조금 뒤에 잘 끓여진 곱창전골을 먹으면 돼요. 곱창전골은 곱창이 메인이라기보다는 국물이 메인이라고도 볼 수가 있죠. 밥 말아 먹기도 좋고요. 어차피 곱창은 다 익어서 나오니까 그냥 먹어도 되는데 이런 초반 타이밍에 먹어버리면 그 메인인 국물이 약간 곤란해질 수도 있으니까 좀 더 물에 오래 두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기다리면서 야채를 먹게 됩니다. 전골에 들어가 있는 야채는 맛있죠. 버섯도 괜찮고요. 국물색이 요 정도가 되면 적당히 먹어도 되는 것 같아요. 국물도 떠먹고, 사실 국물도 좋고 그 국물에 빠져있는 야채도 좋고, 그리고 방금 전에 국물이 메인이라고 했지만 제일 좋은 건 역시 곱창입니다. 그런데 곱창전골 중짜리에 곱창이 뭔가 많이 들어가 있는 거는 아니니까 같이 먹는 상대방을 생각해가면서 먹어야 되는 거죠. 먹고 싶다고 곱창만 열 개씩 가지고 오는 거는 싸우자는 이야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네 개는 괜찮겠죠. 약간 고민하다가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비어있는 곱창. 가끔 이렇게 비어있는 애들이 있어요. 곱이 비어있어도 지방이 붙어있으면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곱이 있는 게 더 좋긴 하겠죠. 요런 애들이요. 요런 애들이 더 좋아요. 안에 곱이 남아있고 아래는 지방이 잘 붙어있고 먹으면 혈관이 좀 막힐 수도 있겠지만 아주 맛있습니다. 전골이 끓이면서 저 곱이 국물에 섞이면 국물이 더 맛있어지는 걸 테고 안 섞이면 곱창이 맛있는 거라 어떻게 먹어야 될지는 항상 먹을 때마다 고민이긴 하네요. 음, 혼자 먹는 것도 아닌데 너무 곱창만 집어 먹는 것처럼 보이면 곤란한 일이니까 다 계산할 거 아니면 야채도 어느 정도 먹는 느낌으로 먹는 게 좋습니다. 곱창전골 이렇게 적당히 먹고 나면 처음부터 같이 있었던 우동사리를 넣어서 먹어도 괜찮아요. 그런데 저런 면 종류를 넣으면 쟤들이 확실히 국물을 잘 빨아들입니다. 그래서 좀 많이 걸쭉해지면서 떠먹을 국물이 없어질 수도 있어요. 보기만 해도 국물이 부족해 보이네요. 우동사리는 아주 많이 익어 있어서 면도 잘 끊어져요. 그냥 나왔다는 데 의의를 두는 게 좋습니다. 아무튼 우동사리를 넣으면 국물이 부족하게 되니까 그럴 때는 양념장이랑 육수를 더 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계속 리필이 가능해요. 곱 많이 풀린 그 느낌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낫겠죠. 낮술로 좀 늘어지게 먹는 상황이었으면 그냥 계속 이런 식으로 육수랑 양념 추가해서 먹어도 상당히 오래 먹을 수 있는 것 같긴 하네요. 약간 고명이 부족하다 싶은데 전골 하나 더 먹기에는 좀 부담이다 싶으면 내장탕을 하나 주문해서 전골에 넣어 먹어도 괜찮아요. 이제 다 먹고 나서 볶음밥을 한 개 주문했어요. 이거 주문하기 전에도 배불러서 볶음밥을 시킬까 말까를 좀 고민했거든요. 그런데 마지막에 밥을 안 볶으면 좀 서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냥 한 개만 주문했습니다. 밥 볶을 때 전골 육수가 남아있으면 볶음밥이 더 맛있어지겠죠. 볶음밥은 그냥 볶음밥이에요. 김이랑 김치가 들어가 있고요. 당연하게 맛있습니다. 국내에서 이런 전골 요리로 하는데 볶음밥 맛없게 하는 집이 있나 싶기도 하고요. 여기나 감자탕집이나 가성비로는 볶음밥이 제일 좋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배부를 것 같아서 하나만 주문했는데 역시 배불러도 밥은 일 인당 한 개를 주문하는 게 좋은 선택입니다. 맛있게 먹고 왔던 중앙해장, 곱창전골 먹고 싶을 때 가면 좋을 곳이에요. 가격 대비 양이 그렇게 많지 않은가 싶은 느낌이 들다가도 먹으면 맛있어서 곱창전골 하면은 생각이 나는 곳이에요. 저는 요즘에는 이 삼성역 본점은 자주 가지는 않고 포장으로 먹는 편이지만 주변에서 곱창전골 먹으러 가자고 하면 항상 떠오르는 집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나 구독해주시면 조금 더 아주 많이 감사드리겠습니다. 알림도 부탁드리겠습니다.